조용한 살인자라고 불리는, 심지어는 소리 없는 죽음의 악마라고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 고혈압의 원인은 과연 뭘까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구십 퍼센트 이상이 원인을 모르는 본태성 고혈압입니다. 이 고혈압은 실질적으로 우리가 막 달리기 하거나 가슴이 두근두근 할 때 활성화되는 교감신경의 신경성 요인일 수도 있고, 또는 신장에서 나오는 레닌 또는 안지오텐신과 같은 여러 가지 효소 기전에 따라 나타날 수도 있고, 또는 유전이라든지 흡연 또는 고령에 따라 나타날 수 있지만 말씀드린 것처럼 구십 퍼센트는 아직 원인을 모릅니다. 그러면 나머지 오에서 십 퍼센트는 확실히 원인이 있는 이 차성 고혈압이 되는데요. 이 차성 고혈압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뭐 콩팥에 혹이 있거나 심장 기형 이상이거나 그래서 확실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고혈압이 많이 발생하는 분들을 정리해 보면 바로 심혈관 질환에 가족력이 있는 경우입니다. 두 번째는 흡연하신 분, 세 번째는 이상지질혈증, 고지혈증이 있는 경우, 육십 세 이상, 그리고 완경기 여성, 너무 짜게 먹는 습관이거나 아니면 특정 약물 때문에 발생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고혈압을 조용한 살인자라고 불리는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는 바로 뚜렷한 증상이 없어요. 전혀 없습니다. 심지어는 소리 없는 죽음의 악마라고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리고 환자분들이 아유 그냥 쟀더니 잠깐 높았어요. 그리고 자꾸 안 드시려고 합니다. 병원에서 우연히 발견되는 경우도 많고, 어지럽거나 피곤해요, 가슴이 두근거려요, 또는 코피가 나요, 잘 안 보여요, 또는 심지어는 정말 뇌출혈이 발생하거나 뇌경색 이런 질환으로 병원에 와서 발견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두통 같은 경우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데 잘 아시겠지만 혈압 때문에 두통이 생길 정도면 굉장히 심합니다. 사실 아이고 아이고 이러시는데 두통의 원인도 여러 가지 뭐 근육통이나 여러 가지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몸이 뻣뻣하고 어, 쓰러졌다 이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다른 이유를 찾아야 됩니다. 자, 고혈압이 진단 받았습니다. 어떻게 하실 거예요? 의사 선생님, 나는요 원래 혈압이 높아요. 약 안 먹어도 괜찮습니다. 내가 나를 알아요. 선생님, 약을 먹되 제가 살도 빼고요, 식이 조절해서 약을 제가 조절하면 안 될까요? 절대로 안 됩니다. 실질적으로 고혈압을 진단받았다 이런 경우에는 하고 싶은 거 다 하십시오. 식이 조절도 하시고 운동도 하시고 체중 조절 하지만 약 드신 것을 빼먹으면 안 됩니다. 일반적으로 경도나 고혈압 정단계인 경우에는 다른 합병증이 없는 경우에는 우리가 운동을 한다든지 체중 조절, 식사요법 이런 비약물적 요법을 한 삼에서 육 개월 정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고혈압으로 진단이 된다면 반드시 약물을 이용해서 혈압을 정상으로 유지하면서 운동과 식이요법들을 하셔야 됩니다. 고혈압 치료를 위해서 약물을 복용하게 되면 우선적으로는 심장이 박동하는 것을 조금 약화시켜서 혈압을 떨어뜨리는 방법이거나, 콩팥에서 나오는 효소들을 조절해서 혈압을 떨어뜨리는 방법이거나, 또는 심장 박동수를 천천히 해서 혈압을 떨어뜨리거나 이뇨제 등을 활용해서 우리가 체액량이 늘어나는 것을 조절해주는 다양한 방법 등으로 혈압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법들은 단독적으로도 처방이 가능하고요. 복합 처방을 통해서 효과를 더 배가할 수 있습니다. 고혈압은 합병증이 발생하기 전에 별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 아주 무서운 질환입니다. 하지만 저도 나이가 들면 고혈압약을 먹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저희 어머님, 아버님 다 드시고 계시고 아무래도 이런 유전 질환이 있기 때문에 저도 먹어야 될 거로 판단되는데요. 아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고혈압을 진단받았다, 무서워서 도망가는 것이 아니라 주치 선생님과 상의하셔서 조금 더 나은 건강 증진의 방법을 찾을 수 있다고 믿습니다.